와, 설마 이거로 무슨 음악을 만들으라는 얘기? 뭐야? 얘는, 얘가 도대체 목적이 뭐야? 어디까지 가야 돼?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이거? 아야, 집안에서 담배 피지 마, 임마. 오, 벌이 꿀을 따먹고 나면 이 꽃이 시들지. 내가 들었던 이야기인데. 어, 꽃이 펴. 아, 이게 꽃이 이놈이 물을 먹어버리니까 이 꽃이 안 피는구나. 야, 이 자식아, 저리 가. 오, 이놈을. 음, 그 얘기군. 그 얘기였군. 오씨, 이거. 어! 어, 좋아. <laughs> 좋아, 좋아. 이렇게 해놓고 어디 물 한번 먹어봐. 아, 아까 오줌 싸더라. 물 한번 먹어봐. 또 먹어.
아, 못 먹나 이제? 아이, 못 먹어, 못 먹어. 자, 벌 나와. 벌 등장. 이 꽃. 벌이 꿀을 따먹고 나면 꽃이 시들고, 꽃이 시들고 나면, 꽃이 시들고 나면 뭐야 이거? 꽃, 이 꽃, 이 꽃. 어, 이 새도 이쪽 저쪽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얘도 무슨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 얘는 거의 죽었다 이제. <laughs> 야, 너. 어, 그걸 먹고 그 다음에 뭐, 뭐지? 얘 물 못 먹어. 이거 엉덩이 거 이거 빼줄 수 없나? 넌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래? 응? 못 먹으니까. 야, 벌 나와봐. 벌이 나와서 꿀을 따먹고 이거 그리고 이거. 그러면 이 새가 이쪽으로 온단 말이야. 일로 와. 어, 안 오네. 이거 내 거? 어, 잠깐. 야, 임마, 이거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 이거는 어, 애가 죽어.
요.
<laughs> 이제 잠든 앵무새. 아, 앵무새가. <laughs> 아, 저 자식 저거.
요요요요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따? 아, 위로 들어 올려가지고 아까도 그렇게 땄으면 되는데. 아, 저 앵무새가 먹기 전에 내가 땄으면 되는 건데. 에이, 젠장. 그렇군. 뭐 임마. 저걸 갖다 주면 되나 이제? 영감님한테? 저기 여보쇼, 찻집 주인. 내가 이거, 이거를, 이거를, 에?
네.
내가 이거를,
네.
<laughs> 내가 이거를,
네네.
뭐지? 꽃이 나오고, 머리 따먹고, 꽃이 지고 나서 밑에서 저게 나온다. 알뿌리를, 알뿌리를 가지고 나와야 되는데, 이건 아닌가?
Ow.
근데 여기가 다 안 돼. 뭐지? 뭐지 이거?
의미 없어 보인다. 여기가 아닌가 봐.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뭔가 궁금하긴 하다. 이것도. 이거는 어? 어? 뭔가 해봐. 왼쪽 이기든 오른쪽 이기든 어떻게 좀. 어우, 내꺼 내꺼 <laughs> 내꺼 내꺼 내꺼. 어, 엉컹키 같은 종류인데?
음.
바보 같은 녀석들. 실컷 싸우기만 하고.
어.
음, 이건 그냥 맴이었어. 너 혹시 엉컹키 이거를 이거? 아니, 아니야?
네.
이거?
네.
이거?
네.
절대 아님? 두더지 잡기다. 이거 언제 끝나 이거? 안 잡아. 이게 구멍에다가
오. 음.
어, 이걸 한번 줘볼까? 너 이거 먹을래?
네.
이거 먹을래? 아휴.
음.
이거 먹을래?
네, 네.
너나
음. 오. 나뱀. 나뱀. 음.
이거 먹을래? 오, 오, 들어갔다. 꽃이 폈어요.
어.
이거는 오, 들어갔는데?
어.
이거 벌이, 벌이 날아와야 되는 거 아니야? 벌 맞네. 여기 안에 벌이 있어. 이놈의 벌을. 뭔가 평화로운 소리가 들린다. 음, 벌 나와? 또 뭐 필요해? 넌 뭐냐? 힌트가 엄청 애매한데. 어. 우. 나무. 외계인. 꼬리 세 딸린 공룡. 저리가. 저리가. 싸움. 으앙 싸움. 으앙 짐. 그리고 도망감. 불태움. 홀라당 타버림. 그래서 이 모양 이 꼴이 됨. 까지의 얘기네. <laughs> 그래서, 어, 그래서 어쩌라고. 그래서 어쩌라고요? 여기 안에 벌들을 끄집어내야 되는데 벌들이 안 나오려고 그래. 어? 어? 야, 이거 나, 나 줘, 나 줘. 에? 흰개미들이구나. 아, 그게 사다리였어.
어. 아, 이것도 도전과제야. 흰개미 상자. 이건 뭐 노래를 부르게 하는 게 도전과제네. 가만히 있으면 제가 힌트를 주고 있나? 볼까? 어이쿠, 흰백이 굴러 들어왔네. 배틀. 야, 너 일어나. 이래 임마. 일하네? 어, 이건 뭐야? 아, 이게 나 도전과제들. <laughs> 아, 그렇게 음악 들어보는 거네. 어이쿠. <laughs> 어이쿠. 이거, 이거는 그러면, 너는, 잠깐 이쪽으로 가서, 얘는 어떻게 이, 이렇게 세우지? 아, 이거 밑으로 내려가는. 아, 이게 못 내려가, 이쪽으로. 이 녀석 잠을 깨우는 게 목표네. 이게 뭐 하는 거램? 딸랑.
과연, 과연 뭔 일이? 아, 이 뭐야, 꽝이야 뭐야 이거? 아, 요거 바뀌네. 그러면은 저걸 도대체 누구한테 줘야 된다는 얘기? 각자 하나씩. 그럼 이거는 얘네. 이게 얘겠지? 아, 이거네. 이거는 아, 하나 나오는 거. 어, 뭐 밑으로 가나 위로 가나 똑같은 거 아니야? 이렇게 와서 여기서 통 떨어져서 이쪽으로 가버리잖아. 꽝, 꽝. 이게 안 움직여. 이게 저게 안 움직이면 상-, 소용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가서 어차피 이리 가도 이렇게 가. 아니, 다 똑같은데 왜? 이게 안 움직이면 소용이 없다니까. 이게 안 움직이면
Hmm. O. Ne. Ne.
왜 이리 안 가?
Ne.
네?
Ne ne.
어, 보자. 얘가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봐야 이쪽으로 가고. 어, 어떻게 가든 다 똑같은 거 아닌가 이거? 이렇게 가도 이렇게 가도. 아, 이게 다 빨간색이구나. 이게 색깔이 있네. 빨간색.
Hmm.
이건 잘못됐다는 얘긴가?
이게 잘못됐다라는. 근데 저게 도대체 어디가 빨간색인지. <laughs> 이거는 약간 파란색 같기도 하고, 이게 파란색, 초록색, 빨간색, 이거 세 군데가 다 하나씩 먹이를 줘야 이 우유병인가 뭔가 발사를 해가지고 여기서 나한테 우유를 왜 받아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받는다 이거지. 제일 먼저 파란색. 파란색은 음, 됐다. 이렇게 해서 가서 뒤쪽으로 좋고요. 이게 다 파란색 가는 거잖아. 하나 내봐. 파란색 한번 보내보자. 오, 그래. 파란색. 파란색이 제일 많으니까 파란색으로 움직이는구나. 하나 먹어. 좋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초록색. 초록색은 이쪽이 초록색.
유후.
뭐야? 춤추는 곰팡이? 이쪽으로 초록색 가서
이요.
여기서 이거, 여기가 초록색.
<laughs> 음.
초록색. 그렇지. 초록색. 이제 빨간색. 이게 이쪽이 약간 빨간색이네. 그럼 그대로 가면 돼. 여기 가고 이것만 열어주면 그냥 빨간색이야. 가운데 거. 와, 끝내봐. 어, 문 열렸다. 아니, 문이 열렸네 벌써? 그래도 난 빨간색 먹이는 줄 거야. 빨간색도 먹어야지. 얘 다 주고 간다 봐.
이게 빨간색이 제일 크구나. 지금 길어. 빨간색 먹어라. 얘 힘이 없다. 우유 발사. 아, 뭐야, 빨간, 어, 어, 잠깐만. 나 저거, 아니, 이 어이없으면, 이 어이없으면 뭐란 말입니까? <laughs> 아니, 아까 그 문 열렸는데. 다시 가야 돼? 에이, 젠장. 어, 이렇게 멀리 쫓아보냈대. 여기, 여기 벌은 아직도. 와, 씨, 이거 사다리 타기 꼭 그 뱀 탄 거 같잖아, 이거. 아니, 아니, 그쪽으로. 아니, 바보 같은. 이 구멍 안으로. 와, 이렇게 멀리 돌아서 갔던 길을 그거 한 방에 그냥 미끄럼 타고 내가 빨간색 먹이를 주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이런 먹을. 아, 그래도 이건 열려있네. 좋아. 그래도 이건 열려있네. 그렇게 멀리까지. 얘는 뭐지? 어, 이거 본다고 정신이 없네. 아, 이것도 열어야 되네. 빨간 휴지 줄까? 빨간 휴지를 괜히 받는 바람에.
뭐야 이거? 아, 이거 문 열릴 때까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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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아, 이런. 아, 아, 이걸 끝까지 내리면 얘는 왜 이렇게 의미가 없지? 이놈은 내리면 이게 움직이고, 이놈은, 얘는 왜 이렇게 의미가 없지? 어? 아하, 이거 봐라. 얘를 내리면